다음 소식입니다. 경찰이 창원 성산 강기윤 국회의원과 가족이 대주주인 두 회사를 압수수색하는 등 부동산 투기 혐의를 조사하고 있습니다. KBS 취재 결과 강 의원 측은 조직폭력배 출신 사업가와 수십억 원의 땅 거래와 금전 거래를 해온 것으로 확인됐습니다. 송현준 기자입니다.
창원 성산구 강기윤 국회의원과 가족이 운영하는 두 회사를 경찰이 압수수색한 것은 지난 22일. 경찰은 강 의원 측과 함께 2018년 진해항터를 매입해 30억 원이 넘는 이익을 남긴 조직폭력배 출신 사업가 김모 씨가 운영하는 진해 부동산 개발업체 관계자도 최근 조사했습니다.
돈에 대해서는 못 보고. 그래서 우리 가서 조사는 다 받았어요. 돈이 국회의원 쪽이나 어디로 흘러가는 거 아니냐.
수사의 초점은 강 의원 측과 김 씨 사이에 이뤄진 거액의 땅 거래와 금전 거래. 강기윤 의원 가족 명의의 회사는 2019년 10월 23일 소유하고 있던 진해항터 일부 필지 16,500제곱미터의 규모의 땅을 조폭 출신 사업가 김 씨의 회사에 78억 원에 팔았습니다. 이 땅은 이튿날인 24일 국내 물류 대기업에 103억 원에 팔렸습니다. 단 하루 만에 김 씨 회사 소유의 땅값 약 4억 원을 빼면 약 21억 원의 차익을 얻은 겁니다.
국회의원이 됐든 누가 됐든 불법적인 사실이 없는데 뭐 무슨 땅을 산다거나 매매를 계약을 우리가 회피하겠다거나 그렇게 할 필요는 없는 거잖아요.
이뿐만이 아닙니다. 김 씨의 회사는 2015년 설립된 뒤 별다른 분양 사업이나 개발 사업 실적이 없는데도 강 의원 측 회사로부터 2018년에 15억 원을 빌리기도 했습니다.
업체 간에 서로 간에 이제 그거 한데 지금 우리가 수사받고 있지 않습니까? 다 아시잖아요, 그죠? <laughs> 우리가 언론에 드릴 말씀이 없는데요.
앞서 KBS의 조직폭력배 출신 사업가를 업무상 알게 된 지인이라고 해명한 강 의원 측은 수차례에 걸친 취재 요청에도 아무런 입장을 밝히지 않고 있습니다. KBS 뉴스 송현준입니다.